안녕하세요. 지식산업센터 기업이전 전문 스마트 중개사입니다. 실 18평 룸 1개 탕비실 풀 인테리어된 소형 사무실 임대 물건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매물 번호는 597번이고요. 건물은 안양 IS비즈타워입니다. 위치는 경기도 안양시 만안구 안양동 1432번지고요. 층수는 총 22층 중 17층, 방향은 북서향, 안양천뷰로 채광과 전망이 너무 좋습니다. 면적은 분양 32.65평, 전용 16.39평, 발코니 확장해서 실평수가 18평 나옵니다. 천장고는 2.7m, 전력은 26kW고요. 임대 금액은 보증금 1,000만원에 임대료 90만원입니다. 입주는 즉시 협의 입주 가능하고요. 천장에 시스템 냉난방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관리비는 평당 5,000원 정도 되고요. 주차는 주대 가능합니다. 총 주차 대수는 1685대입니다. 엘리베이터는 총 23대 있고요. 건축물의 용도는 공장 지식산업센터입니다. 사용 승인일은 2022년 1월이고요. 지하철 1호선 명학역이 도보로 12분 거리고요. 경수산업도로를 통해 전국 어디든 쉽게 이동이 가능합니다. 매물 특징은 발코니 확장, 전용 18평, 파사드, 도어락, 이미지월, 룸 1개, 탕비실, 블라인드 등 풀 인테리어된 사무실입니다. 안양천뷰로 채광과 전망이 너무 좋습니다. 방문하시면 부동산을 통해 문제를 해결해 드립니다. 행복한 공간에서 사업 번창하세요. 감사합니다.